앙, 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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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싫어, 안 함과 저 중에 누가 이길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준비, 시작하자. 와!
야, 반지
빨리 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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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 자, 준비.
야, 위로 올라가자.
자, 여러분, 신발 던지기 한번 해볼게요.
네? 신발 던지기요?
한번 해볼게요. 심 중에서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신발을 약간만 걸쳐주세요. 준비, 1, 2, 3, 4! 제 거는 뭐 계단을 올라갔죠? 저쪽 4단에 있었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이쪽으로 다 방향을 바꿔서 해볼게요. 하나, 둘, 1, 2, 3, 4! 뭐 내 거 계단 하나. 안 돼!
근데 내가 또 걸린.
아, 나 양말 젖었어.
야!
뭐?
여기서 안 보여.
야, 저기.
야, 진짜 개구리 싼 거 아니야?
응?
진짜 진짜 못 사람.
야, 잠깐만.
응?
근데 여러분.
이거 뭐야?
뭐? 야, 찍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 어떡해!
야, 나 도넛 발견했다.
어디, 어디?
도넛?
이게 뭔데?
아까워.
이게 뭔데?
일단 다시 할게요.
잠깐만요. 제 신발도 안 나와. 이쇼. 야, 야, 줘! 한번 찍게요, 한번. 자, 아름님은 춤을 보여준다고 합니다. 준비, 시작! <laughs> 다른 춤 보여주세요. 아빠, 뒤돌아! 뒤돌아, 좀. <laughs> 아름님이 지금 춤을 추고 계십니다. <laughs> 공포영화. 자, 계속 이러고 싶어요. 계속 이러고 싶어요. 아름님 여기 있다. 아름님 여기 있다.
죽일 거야.
<laughs> 이러면 다 야!
하늘 먹을 거야. 진짜로.
이제 영상 전환!